후, 다 챙겼다. 아, 맞다. 얘들아!
어, 나왔어?
응, 이거. 그동안 신세져서 고마워.
아이, 뭘.
얘들아!
어?
그동안 고마웠어.
야, 왜 떠나는 것처럼 그러냐? 또 만나면 되지.
아니, 이제 못 만날 거야.
어?
하여튼 그렇다고. 내가 좀 먼 곳에서 온 건 알고 있잖아. 그래서 그쪽으로 다시 가, 가려고.
아, 그래?
응, 응. 그동안 고마웠어. 기회 될 수 있으면 나중에 만나자. <laughs>
그래. 잘 가.
응.
야.
잠깐만.
어? 왜? 쟤 룰루공주 아니야? 어? 그 룰루 나라에 그 공주 있잖아. 저번에 왔던 경비병도 그렇고. 에이, 설마.
아, 여기도 들킬 것 같네. 아, 여기 없지? 괜찮아, 밍아. 나는 그냥 돌아온 것뿐이야. 그래, 돌아온 거야. 돌아온 거. 돌아온 것뿐이야.
<clears throat> 공주님이 돌아오셨다!
뭐야, 이 소리.
뭐? 공주님이?
진짜로? 아, 돌아와 버렸네.
아가씨,
왜, 집사?
아바마마께서 부르십니다.
아, 네, 갈게요.
아버지 부르셨어요?
내가 너를 부른 이유가 있다.
네? 무엇인가요?
왕국을 옮기려 한다.
네? 왕국을 오, 옮겨요?
어, 저 자세히 말하면 너를 이곳이 아닌 다른 데로 보내겠다는 뜻이야.
저를요? 어, 왜요?
이번 상태 사태를 보면 너는 여기 있어서는 안 될 것 같아. 더욱 보호를 해야겠어.
아, 죄송합니다.
어, 짐을 챙기거라. 어서 다른 데로 갈 준비를 해야지.
네. 걔네들을 이제 못 보는 건가? 그래, 원래 이럴 곳이었으니까.